안녕하세요 여러분, 뷰티 유튜버 채루비입니다. 공들인 화장을 더욱 빛낼 수 있는 컬러 렌즈. 영상 찍을 때마다 매번 다른 컬러, 스타일 보여드리고 있어요. 오늘은 해외 직구 렌즈 TTDEYE 렌즈 준비해봤어요. 제 채널을 유심히 보신 분들이라면 어? 이거 자주 봤다 하실 것 같은데요. 그만큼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주구장창 열심히 착용한 렌즈랍니다. 오늘은 제 기준 예쁜 렌즈 딱 4개만 추려봤어요. 썸네일만 봐도 아주 번쩍번쩍하죠. 이것이 해외 직구 렌즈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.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정말 특이한 그래픽, 착용하면서 감탄했잖아요. 역시 미국입니다. TTDEYE 렌즈는 미국 렌즈라 해외 배송이 어지 저도 몰랐는데 근데 예상외로 아주 빨리 왔습니다. 주문해서 배송까지 거의 4일 걸린 것 같아요. 렌즈 패키지도 아주 독특해요. 디자인 하나하나 꼼꼼하게 신경 쓰더라고요. 홍채 컬러만 살짝 바꿔주어 매력적인 눈매로 바꿔주는 spanish brown. Daily에 가장 잘 어울려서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자연스러운 브라운 렌즈예요. 동양인 눈매에 가장 잘 어울리고 사랑스러운 렌즈라고 생각합니다. 렌즈 착용감도 좋은 편이고 무엇보다도 이거 착용하고 나간 날은 모두 다 오늘 왜 이렇게 예뻐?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. 방금 보신 메이크업 how to는 오른쪽 상단 링크 눌러주세요. 브라운과 블루가 반반 섞여 있어 시선 강탈인데 여기에 반짝반짝 요것도 박혀 있어가지고 진심 독특해요. 힙한 느낌에 잘 어울리는 렌즈라고 생각해서 아트 메이크업과 함께 해봤어요. 데일리보다는 포인트 주는 메이크업에 어울리기 때문에 요 TTDEYE 렌즈는 특별한 날 착용해보세요. 이번엔 연핑크와 블루가 회오리 치듯 야리하게 섞여있는 렌즈예요. 이게 제 눈과 어떻게 어울릴지 상당히 궁금했는데요. 의외로 튀지 않고 아련한 느낌이었어요. 엄청 튈 것 같았는데 무펄 음영 메이크업에 무난하게 어울리고 약간의 펄이랑도 좋은 조합이에요. 보는 순간 이건 내 거다 싶어서 바로 담아버린 cheetah-pink 호피 렌즈. 랜선 연말 파티할 때 정말 잘 착용하고 돌아다녔습니다. TTDEYE 렌즈 개성이 확실하죠. 임팩트 확실한 렌즈라서 한국에 입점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. 외국 렌즈라고 해서 동양인에게 어울리지 않는다, 이런 생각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요즘 워낙 국제적인 시대니까요. 채루비가 준비한 TTDEYE 렌즈는 여기까지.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뷰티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채루비를 힘나게 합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!